자, 사랑하는 우리 일청년 함대 여러분, 아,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정말 덥습니다. 어제 중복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대서래요. 어, 대서가 뭐냐면 음, 일 년 중에 가장 더운 날. 어, 어제보다 오늘이 더 덥다고 합니다. 아, 무더위에 참 지치기도 하는데 음, 우리가 무더위를 이겨내는 방법은 아, 역시 말씀으로 시원하게 빠져드는 거겠죠? 아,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으로 하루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목요일 큐티 본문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음, 엊그제 아, 우리가 누굴 믿는지에 따라 살아가는 방법에 확연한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믿는가? 그렇지 않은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할 때 뭐 무신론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건 역시 일종의 믿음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이 있다고 너무나 일관적으로 말하고 있는 성경과 그를 뒷받침하는 수많은 증거를 믿지 않는 것에 대한 강력한 믿음이죠. 결국 이것은 서로 다른 믿음과 영의 싸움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아마도 요즘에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믿음들 간의 치열한 전쟁터 한가운데 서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하는 거죠. 우리가 사는 방식은 사실 지극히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강조하는 말씀들인데요. 사십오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하늘을 창조하셨다. 그분은 땅을 만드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조금 뒤로 가시면 나는 여호와다. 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창조하시고 땅을 만드셨습니다. 하늘과 땅은 세상의 모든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믿기를 선택하라는 겁니다. 어, 아래를 쭉 읽어 내려가 보시면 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말씀이 세 번이나 반복돼요. 어, 그래서 총 네 번 오늘 본문에만 기록된 건데, 어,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이렇게 강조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하나님을 믿지 않게 할 만한 강력한 다른 믿음들이 유다 백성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언제든 찾아와서 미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어, 여러분 잘 보세요. 어, 여러분이 일상에서 살 때 항상 뭔가를 하시잖아요. 행동들이요. 뭐 직장에서도 뭔가를 하시고 친구나 가족들과 모여서도 무언가를 할 것이고 혼자 있을 때도 어떤 일이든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무언가를 할 때 언제나 그 무언가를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를 선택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의 모든 행동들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기로 선택한 것에 따라 나타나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의미 있는 현상들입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요즘 여러분이 날마다 무언가를 하실 때 어떤 방식으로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실제로 무엇을 믿기로 선택했는지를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기 때문이죠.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일상의 삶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계속해서 의식적인 선택을 해야 하고 내 선택이 어떤지 점검해야 합니다. 기독교 가치관을 갖고 있다 해도 세상의 가치는 언제든 강력한 힘을 가지고 접근할 것이고 계속해서 우리가 옳다고 믿는 그 믿음을 무너뜨리고 세상 선택하기를 미혹하고 강요할 것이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을 선택함을 뭐 특정한 모임이나 장소를 위한 것이라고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오늘 하는 거죠. 매일 매순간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일상성 그리고 즉각성, 그리고 하나 더 덧붙이자면 나와 내 집 모두가 여호와를 여호와만 섬긴다. 단호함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바로 믿는 믿음인 거죠. 음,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어, 여러분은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음, 여러분의 요즘 삶의 행위는 어떤 선택에 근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입니까? 세상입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 살아계시죠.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 절에 보시면 너희는 모여 함께 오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너희가 누구냐면 열방 중에 피난한 자들이 너희예요. 그런데 여기서 열방 중에 피난한 자들은 누구냐면 바벨론이 망할 때 살아남은 이방인들을 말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모습으로든 괜찮으니까 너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오라는 거죠. 어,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해서 건강하든 음, 때로는 그렇지 못해서 바닥을 치는 인생이든 상관없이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선택하고 지금이라도 나오라는 하나님의 어, 권면입니다. 음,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든 우리를 받아주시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청년 여러분, 요즘 사 단계로 주일 예배도 모이지 못하고 여러 사역이 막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지체들이 영적으로 지쳐 있고 힘들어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죄책감까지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러나 괜찮습니다. 아, 때로는 아무러면 어떻겠습니까? 그 모습 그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한 걸음만 더 가까이 나가셨으면 좋겠네요. 지금 우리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그렇게 한번 살아보기로 작정해 보세요. 그랬을 때 그 누구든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시길 제가 기도하고 우리 모든 함대원들이 응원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내시기를 우리 사랑하는 일청년 함대원들 모두 화이팅입니다.